자, 여러분들 추석 연휴 잘 보내고 계신가요? 아, 오늘은 재량휴업일이 아닌 학교들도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선생님 아들, 딸도 아, 지금 학교를 갔고요. 아, 선생님은 지금 Namsan을 한번 둘러볼까 합니다. 자, 예전 동영상에서 설명했던 여기가 숙대 캠퍼스고, 자, 이쪽은 효창공원입니다. 예전 동영상에 아, 교회 가던 길과 똑같죠? 자, 저쪽에 보이는 산이 이제 바로 Namsan이고, 자, 저쪽이 교회고요. 아, 선생님은 저쪽 갈월동 지하차도로 들어갈 예정입니다. 자, 숙대 입구역에서 내리셔서 아, 이쪽에 아, 미군 부대가 있는 쪽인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쭉 올라가면 여러분들이 Namsan으로 올라가는 아, 새로운 코스를 발견할 수 있을 겁니다. 예, 보통 Namsan에 간다 그러면 명동역이나 아, 회현역에 내려서 그 계단이 있는 곳으로만 쭉 올라오는 코스를 선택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근데 그곳은 아, 정말 계단 지옥입니다. 자, 힘든 사람은 이쪽에서 마을버스를 타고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자, 여기가 백팔 계단 경사형 승강기가 있는 곳입니다. 이 코스만 넘어가면 진짜 이제 Namsan 코스에 진입하게 됩니다. 선생님 동네 브이로그를 찍을 때마다 백종원의 골목식당이 계속 나왔거든요. 공덕 소담길 청파동이었는데 여기는 골목식당 신흥시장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요 길을 올라가면 이제 Namsan 길로 들어설 수 있게 됩니다. 자, 여기만 와도 경치가 꽤 좋죠.
자, 저기 길을 건너서요. 아, 횡단보도 옆에 나 있는 이 길로 들어서면 됩니다.
자, 이 길을 봐주시죠. 자, 길을 건너서 바로, 하지만 여기 산길이 이렇게 나 있습니다. 이제 산길을 따라서 쭉 가시면 됩니다. Namsan이 뭐 그렇게 깊은 곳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곳에서 뭐 길을 잃어버리거나 아, 그럴 일은 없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여러분들은 아직 산에 대해서 감동을 받을 만한 그런 나이가 아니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 선생님도 여러분 나이 때 산은 올라가는 게 아니라 보기 위해 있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었죠. 내려올 걸 뭐하러 올라가냐 이런 생각을 하면서 어, 청소년기를 보냈는데요. 여러분도 나이 먹어보십시오. 산이 좋아집니다. 선생님 아들과 딸이 전부 다 아, 자연을 좋아하고 아, 그리고 동물들, 곤충들 이런 거 굉장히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Namsan 같이 올라오는 걸 좋아했는데요. 중일짜리 선생님 딸이 얼마 전부터 급격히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그렇다 하더라도 어, 이해합니다. 하지만 니들도 나이 먹어보세요. 좋아집니다. 이쪽 길로 쭉 가시면 어, 식물원이 나오나요? 야외 식물원이 나오고요. 자, 우리는 이쪽 길로 질러서 올라갈 겁니다. 남산공원 반딧불이 서식처라고 그래요.
올챙이들이랑 도롱뇽들이 엄청 많습니다.
물 진짜 없네요.
물이 정말 없어서 아쉽네요. 자, 저기 올챙이 한 마리를 발견했습니다. 정말 늦둥이 올챙이네요. 이 근처 둘러봐도 저 한 마리밖에 없습니다. 아, 이 나무도 태풍에 쓰러졌네요. 선생님 집 대문에서 출발해서 여기까지 딱 한 시간 걸렸다고 합니다. 망했습니다. <laughs> 편의점이었는데. 자, 여기서 더 올라갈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아, 이제 내려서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주말에 이곳에는 많은 사람들이 아, 자전거를 타고도 많이 올라오고 내려가는 길이기도 합니다. 봄 되면 벚꽃 보러 여의도로 많이 가시죠? 예, 그지 같은 짓입니다. 이곳으로 오십시오. 여기가 벚꽃이 정말 아름답고 좋습니다. 자, 올라오는 게 너무 힘들다고 불평하시는 분은 상관없습니다. 버스 타고 올라오면 됩니다. 아, 이 길로 올라오는 것도 그닥 추천하지 않습니다. 올라간 적은 없지만 지금까지 쭉 내려온 길을 올라가야 됩니다. 여기는 오르막 지옥입니다. 아, 남대문 시장 쪽으로 내려가서 아, Seoullo를 한번 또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케이블카. 자, 이제 여기가 Seoullo 시작입니다. 저 건너편은 남대문 시장이고요. 이 Seoullo는 원래 아, 고가다리였습니다. 고가도로였는데 아, 이제 사람들이 다니는 아, 공원으로 바뀐 것이죠. 자, 점심시간이 돼서 사람들이 아까보다는 굉장히 많아졌고요. 뭐 Seoullo라 해서 뭐 특별히 대단한 건 없습니다. 그냥 고가입니다. 너무 많은 걸 기대하시면 실망하실 수 있습니다. 그냥 Seoullo는 이런 겁니다. 네가 언제 이렇게 찻길 한복판 위로 올라올 수 있겠니? 이런 거를 경험해 볼 수 있는 곳입니다. 단 식물을 무지하게 좋아한다. 그럼 올 필요가 있습니다. 뭐 Seoullo 자체로는 뭐 특별한 게 없어요. 어, 이쪽으로 쭉 따라서 어, 남대문 시장도 어, 둘러보면 뭐 괜찮은 코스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민쌤의 브이로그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